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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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 네, 여기 영주 제일교회 왔어요. 예, 태극기 부대 같은 영주의 그런 성격을 지닌 교회랍니다.
예, 예, 적극적으로
그럼 네, 예, 뭐 일이 뜰 때 광화문
대단한. 안동에서 두 차 나오면 여기는 세 차 나와.
차 타고, 예, 관광차 타고 광화문 가는 그런, 예, 제일교회, 영주 제일교회라고 합니다.
아저씨 태극기를 갖다 뿌려야 되나?
이 교회에 정말 그 교인들 또 목사님이 정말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치를 잘하는 사람이 정치를 할 수 있도록 그런 눈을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럼 이거 본부장 세워놓으면 두드려 패는 거 아이가? 개막이 주자. 그렇지. 이 본부장 이거 세워놓으면 두드려 막이 주자. 아, 그러면 이 사람들 보고 전부 다.
네, 그런 연을, 예, 민생 전체를 보살필 수 있도록, 예, 특정인들이, 예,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대한민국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고.
예, 이렇게 쭉 벌써부터, 아, 일찍 나오셨네. 몇 시에 나오셨어요? 어?
어?
몇 시에 나오셨어?
안동서 6시.
예, 6시에? 아이고, 일찍 나오셨네. 어? 일찍 나오셨어. 네. 일찍 나오셨어. 6시 반.
나도 그때는 일어나요.
예.
어제는 진짜
나는 3시 34분에
예, 안동, 예, 제일교회입니다, 여기가.
선생님 전화 안 했으면 늦잠 잤어요.
그래 내가 필요하다니까.
네, 아우, 아차 싶더라고.
예, 필요해. <laughs> 예, 꼭 필요해. 그래도 밭을 많이 가르셔가지고 보니까 분위기 보니까 좋아. 예, 좋아. 어제도 보니까 되겠어. 예, 25% 정도 한다고 하니까 25%, 30%. 네, 분위기 좋습니다. 민본 세상, 대동 세상 이렇게 나왔어요. 일찍 나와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영주예요. 여기 영주 제일교회. 저는 이따가 예배 시간에 들어가서 같이 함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여기 밖에서, 예, 현장 분위기 보고, 예, 일찍이 나왔어요. 일찍이 와, 와, 와. 아, 춥습니다.
후보님 지지자들은 반대,
여기 영주, 여기가, 아이고, 이 제일교회가 그 어떤 분, 이쪽 지역에 사신 분 얘기 들으니까, 정말 그 태극기 부대 같은 그런 성격을 지닌 아주, 예, 보수 교회라고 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최인철님, 반갑습니다. 대선 87일 전, 네, 긴장감을 가지고 왔습니다.
외천입니다, 외천.
네, 주가조장님, 박중아님, 이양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있다가요. 예, 저번에 정읍 거기 교회는 조금 더 사람들이 없어서 자유로웠는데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는지 좀 단속이 좀 질서 정리를 더 하네요.
내 차 타고 저 차 타고 가면 되겠네.
아, 차가 여기 마당에 이렇게 쭉 대고 있고요.
내 평생 해봤자 뭐, 이제 마지막이죠, 이제는.
네, 이재명 대통령 우리가 찍는다.
그러면 나이 뭐 60 중반 돼가지고 따로 되겠어, 이제는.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언론이다. 그렇죠? 이렇게 함께 으쌰 으쌰, 예, 으쌰 으쌰 하는 게, 예, 알고리즘이, 예, 계속 추천을 하고, 예, 추천하면 보게 되잖아요. 예, 예, 보다가 또, 예, 보면 진실을 알게 되고, 아, 그렇구나 하고 사람이 변화되고 대한민국이 변화되고, 예, 새로운 사람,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이재명 후보님을 찍게 되겠죠. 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응원 나오셨군요. 아이고, 이렇게 다 이렇게 지방에서도요, 텃밭을 갈면서, 예, 예, 밭을 갑니다. 텃밭. 예, 지방에 텃밭을 다 갈아요. 예, 나는 사람 사는 세상 내가 만든다. 예, 우리가 만듭니다. 언론이 만들고 국회의원이 만들지 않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네.
누가 사람?
아, 네. 우리, 예, 밭은 우리가 갑니다. 예, 우리가 갈고, 예, 사람 사는 세상도 우리가 만듭니다. 내가 만든다. 이렇게 나와서 만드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SNS 만들고, 아, 민생이 살면 지방이 산다.
이거 누가 만들었어?
그죠? 민생이 살면 지방이 산다. 예. 경제 대통령, 예, 걱정 없이 살게 해주는 경제 대통령 이재명 후보님, 예, 꼭 찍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묶어야 되지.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우리 같이 얼굴 한번 보여줄까요? 얼굴 한번 우리, 예, 밤낮으로 이 지방에서 밭을 가는,
아이고!
예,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밭을 가는 우리 동지님들
오셨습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쪽 가서 이쪽 저쪽.
우리 이거.
응?
아, 예. 영주에서 하고 있는 거. 아, 예. 아, 저 받았어, 저번에.
네, 지방에서도 지금 다 밭을 갈고 있습니다.
차 스티커. 차 스티커.
계속 할 거예요, 이거.
차 스티커.
잠깐만요.
시작대로.
차 스티커.
예?
아, 잠깐만요.
차 스티커.
이거 보고요.
아니, 그래요?
자, 차 스티커까지 준비를 하셨어요?
예?
아, 아니구나.
이거 전단지. 부의 균형, 불균형 해소, 공정사회 실현, 지역 소멸 해결, 농어촌의 희망, 농어촌 기본소득입니다. 아, 좋지요. 좋아. 아, 이런 게 우리 이재명 후보님께서도 예, 지금 하시려고 하는 일입니다. 예, 영주에도 봄은 오는가 옵니다. 안 느껴. 아, 안 느껴. 안 느껴. 반갑니데이. 아유, 전 어렵네요. 예. 네. 미도님, 정신 차리세요. 미도님. 예, 사람 맞습니까? 예, 사람 맞아요? 미도님, 사람 맞아요? 예. 아,
있는 사람을 보면서 근데 활동도 보면 그렇게 70이 뭐
자, 우리 동지님들, 밭 갈러 오신 우리 동지님들. 예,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밭 갈고 계시는 우리 동지님들 함께 사진 한 판 찍겠습니다. 예, 예.
사진을 안 찍겠습니다.
예, 예, 사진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예. 자, 우리 동지님들, 예, 얼굴 한번 보세요. 이렇게 밤낮으로 이렇게 밭을 갈고, 예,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뛰고 있어요. 이런 동지님들 함께 또 여러분도 함께 이렇게 자, 같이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함께 밭을 갈고 있는, 밤낮으로 갈고 있는 우리 동지님들입니다. 이런 동지님들 수고가 있기 때문에 이 나라가 변합니다. 잠깐만, 왜 안 나오죠?
왜 이게 안 보이지?
예, 예, 예. 아, 자, 우리 동지님들입니다. 한번 보세요. 자, 예, 예. 우리 동지님들 밤낮으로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동진이 머리 휘날리네. 안 너무
예, 밭을 가신 우리 동지님들입니다.
이거 하는지 모르고 너 사진 찍는 줄.
예, 함께 좀 사진을 찍어놔야 될 것 같아서.
없지.
잠깐만요.
내 옷이 무명이라서 영거로
테이프는 안 보이고.
자, 보셨죠?
확 집어버려.
다시.
어, 내 책임지라.
네. 예, 밭을 갈고 계시는. 예, 지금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서 밭을 갈고 계십니다. 예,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일찍 밭 갈러 오셨네요.
예.
아이고, 잘하셨어요. 이렇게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함께 전국이 지금 밭을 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님 정말 훌륭하시고 일 잘하시고, 그죠? 저 술꾼하고는 비교도 안 되죠.
예, 그렇죠.
네, 예, 예. 왜? 이 간절한 마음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예, 우리 후보님이 돼야 되는 간절한 한 말씀.
어쨌든 이 정권 재창출이라는 제일 목표하고 그다음에 이 지금 우리들이 보면 뭐 대동세상이니 기본세상이니 그걸 완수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언론개혁, 사법개혁 그걸 꼭 완수해야 우리가 이제 뭐 국민 기본소득이라든지 농어촌 기본소득이라든지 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어쨌든 저기 우리 이재명 후보님께서 꼭 당선되셔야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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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아이고 수고 많으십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지금 총출동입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해주셔서 함께 해주셔서 이거 못 오시는 분들 오프라인에서는 이렇게 또 함께 해서 같이 지금 으쌰으쌰 하는 거예요.
예.
예. 세계가 으쌰으쌰 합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님을 위하여 으쌰으쌰 합니다. 자, 우리 동지님들 밤낮으로 밭을 가는 우리 동지님들이십니다. 자, 얼굴 한번, 자랑스러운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역사의 산 증인들, 예, 역사의 산 증인들, 여러분도 다 채팅창에 그게 남아 있습니다. 예, 남아 있습니다. 독립운동, 밭을 가는 나라를 새롭게 바꾸는 일에 동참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다 역사의 산 증인이십니다. 자, 또 저쪽에도 있습니다. 저쪽에도 보여드릴게요. 저쪽에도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일찍 나오셨네요. 몇 시에 나오셨나요? 7시까지. 아이고, 7시에. 아유, 수고 많으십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님이 반드시 돼야 된다는 그런 간절함으로, 예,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예, 밭을 갈고 계시는 우리 이 동지님들, 아유, 감사합니다. 예, 함께해서 든든해서 좋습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님께서 반드시 돼야 된다는 그 간절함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지금 검찰공화국이 되고 있는데 검찰공화국이 돼서는 안 됩니다.
네. 네. 네, 안 됩니다.
예. 우리 국민이 공정한 세상에서 참 행복을 누려야 하는데 그게 제일 적합한 후보는 이재명 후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이재명 후보님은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역임하시면서 참 책임있고 약속을 잘 지키시는 분으로 유명하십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 농어촌 기본 소득을 확실히 실행하실 분으로 믿고 있습니다.
네.
그분이 대통령이 되면은 확실히 국토 보유세를 그리고 탄소세를 이용하셔가지고 기본소득을 꼭 실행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분이 꼭 대통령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아유, 이렇게 열일을, 예, 이렇게 다 모든 것 제끼시고 이렇게 최우선에 나서서 함께, 예, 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 싸움입니다. 전쟁이에요. 예, 한일전입니다. 네. 예, 쭉 이쪽에다. 예. 일꾼 S, 술꾼 노. 예, 여기 영주도 일꾼은 S고 술꾼은 노입니다. 네. 네, 네, 네. S 봐. 버스 들어갑니다. 아, 조심하고요. 네, 잘 잤습니다. 네, 네. 전국에 유튜버로 다 퍼졌습니다. 이런 거 언론에서 안 내잖아요. 우리가 다 문화를 만들고, 우리가 다 분위기를 만들고, 그쵸? 네. 안녕하세요. 일찍 나오셨네요. 일꾼 S, 술꾼 노.
예.
<laughs> 아, 어제도 또 한 건 했잖아요. 저쪽 윤 후보께서 거기 시도 그 번영 회장님 만나러 가셔가지고 거기서 인사만 하고 오셨대죠.
예. 네네. 아,
그래서 불만이 있던데요.
네네네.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좀 해주세요.
아, 사실 어저께 그걸 못 봤어요.
아, 못 보셨어요?
예, 우리 어 저기 이재명 후보님 춘향에 오셔 가지고 그 환영하고 하느라고 TV를 못 봤습니다.
네. 네. 예. 네.
근데 우리 그 윤석열 후보는 간 데마다 큰 족적을 남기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일 안 하는, 그쵸?
예예.
일 못 하는, 그쵸?
그렇죠.
술 드시는 거는 아주 잘하는데, 눈빛이 빛나는데, 다른 게 안 돼요.
네네. <laughs>
참, 진짜 어이 없습니다.
예.
사진만 찍고 도망갔습니다.
그러게요. 일은 사람들 그냥 시키면 되는가 봐요.
네, 예. 그래서 패스 성렬, 예, 그런 얘기도 많이 나옵니다.
네. <laughs>
얘기하면은 못하니까 옆에서, 예, 패스 성렬 얘기도 나옵니다. 왜 안 되죠?
아유, 예.
간담회 와가지고.
나 인터뷰 이렇게 패스해 버릴까?
네?
<laughs> 인터뷰도 패스할까?
아, 인터뷰? 인터뷰. 아, 보셨어요?
<laughs>
그 영상 돌아다니는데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예. 사실 자영업자도 살려야 된다고 굉장히 크게 이야기하고 다녔었잖아요.
네. 네.
그랬는데 어제 같은 상황에서는 조금 본인이 이야기하던 것과 맞지 않는 행동이긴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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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요.
네.
아,
아,
<laughs>
어저께 뭐라고 하셨어요?
간담회 하러
네.
예.
가가지고, 그쵸. 이제 그 상가 번영회 회장들, 시도
네.
예.
그 회장님들이 18명인가 된다고 그래요. 그분들하고 간담회 한다고 모였어요.
네.
근데 간담회는 안 하시고 사진만 찍고 악사고 가시니까 불만이 많죠. 안 되니까 좀 해달라고.
어디 가도 예, 말씀을 별로 안 하시던데.
서면으로 요구사항들을 받았다고는 하는데 어쨌든 간담회 자리에 이야기를 나누러 이제 오셨던 것 같아요.
예. 네. 예.
회장님들은. 네네.
우리 후보님은 진짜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막 진짜 더더더 막 이러잖아요.
그렇죠. <laughs>
근데 거기는 아주 다릅니다. 예. 우리 확실히 비교가 되죠. 지지자분들, 하여간 유권자분들 정말 잘 생각해서 예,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죠.
그쵸?
일하시는 분을 찍어야죠.
그쵸? 일하시는 분, 정책이 있는 분, 정책도 없어요, 이분은. 네? 뭘 하겠다는 건지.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소상공인들이 아직 덜 죽었다고 생각하고 자신이 완전히 죽이고 난 다음에 살리겠다는 그런 뜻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아, 사람 죽으면 어떻게 살립니까?
<laughs>
안 됩니다. 지금 100조 풀자고 했으면 빨리, 빨리 실행하면 될 거 아니에요. 그래, 자기네가 했다고 해요.
그렇죠.
상관없어요, 우리. 그죠? 아유, 뭐가 두려워요.
우리 그 예전에 예,
예. 주기 싫으니까 그런 거죠. 네.
박근혜 대통령 올라올 때도 살려야 한다 뭐 이런 그 구호 있었었어요.
네. 네, 예, 예.
똑같은 구호죠. 그걸 그대로 이어받아서 또 하시나 봐요. 그러니까 그 살려야 한다는 의미가 누구를 살려야 하는지 그것도 의심스럽긴 합니다.
아, 예. 네. 지네들 살려야 됩니까?
<laughs>
네, 지네들. 예. 예, 감사합니다. 저는 이따가, 후보님 들어가시면 예배 시간에 그 안에는 촬영이 안 돼요. 안 되니까 가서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후보님 위해서 빡세게 기도 좀 해보려고. 제가 30년 다녔거든요. 예, 지금은 이제 좀 쉬는 건지 안 다니는 건지 헷갈립니다. 예, 빡세게. 아유, 공의롭고 정의로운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외치잖아요. 사랑이 많고. 아유, 실천을 안 해요. 실천을.
아, 그렇죠.
어휴, 교회 특히 그 지도자들이 실천을 안 해요. 광화문 가서 태극기나 흔들고 있고.
저도 당기가 있어서 그런지 잘 못 다니겠더라고.
네. 예, 예, 예.
<laughs>
아유, 네. 사랑 사랑하면서도 사랑 진짜 찾아보기 힘들고. 아, 네. 곧 오실 수 있습니다. 네. 잠깐만요. 52분. 예. 예, 곧 오실 수 있어요. 곧 오실 수 있어요. 네. 사랑, 사랑. 아유, 저쪽에도 많이 오시고 오셨습니다. 아, 저기는 유치원이고, 이쪽이 교회구나, 이쪽이. 잠깐만요. 예, 왔다리, 갔다리. 아, 예. 왔다리, 갔다리.
어제 예약하려니까
앞다리, 앞다리, 앞다리. 저게, 네, 아, 이렇게, 예, 이렇게 많은 분들이요. 이제 다 알았어요. 예.
물론 한 그거
예, 무슨 찬송 뭐를 하나 할까요? 교회 왔으니까. 교회 왔으니까 뭐를 할까요?
객분 서울예술문장
여기다가, 갑자기 은혜로운 찬송이 참 많아요. 은혜로운 이 아주 그 성경 가사가요. 이 찬송 가사가 사람의 그 감성을 되게 자극합니다, 이게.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 그게 빠지는데, 예. 그 지도자들이 좀 좋게 나가요. 목사죠, 목사. 예. 곱게 안 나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찬양은 감미로운데 찬양으로 꼬셔서, 예, 곱게 안 나가요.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본인 비리, 부인 비리, 장모 비리. 예, 아유, 항상 화끈합니다. 이렇게 트럭에다 싣고 이렇게 다녀요. 예, 이렇게 농어촌의 희망 싣고 다닙니다.
앞에 공좀 보시면 예수 뭐저 경호이거든. 맞습니다. 경호이다. 누구는 경호이다.
예, 힘들 때 있잖아요. 우리 힘들 때 뭐 했냐면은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두 손 들고, 예, 그렇게 나가는 겁니다.
어제 보니까 뭐 그냥 그렇겠지.
제가 벌써, 네, 가사가 가물가물합니다. 네, 저 이 집은 깨끗이 있습니다. 네.
오늘 뭐 5천이 9시 10시네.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두 손 들고. 네, 아이고, 예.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초심님 잘 주무셨습니까? 네. 네.
자주 뵈니까 좋네.
아, 예, 자주 뵙습니다.
자주 뵈니까 좋아.
네. 거기까지. 거기까지. 예.
돌봄 관련 그 시장님 맞고
막 그 어려울 때 어떤 목표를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해. 이 찬양이 이 사람 한 곳을 모이거든요. 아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또 얼마나 또 기도를 하는지 모릅니다. 예. 예, 여기 날씨 좋습니다. 날씨가 약간 싸늘하긴 한데 어제보단 좀 싸늘해요. 근데 괜찮아요. 좋아요. 예. 하늘 문이 열리고
지금은 데스 스트랜딩.
하늘 문이 열리고, 그치, 가사가 지금 뭐 아리까리합니다. 특세 때 많이 불렀던 찬양인데 이 생각이 <laughs> 2시, 3시에 일어나가지고 <laughs> 제가 열심히 하면 또 한 열심 하거든요. 2시, 3시에 일어나가지고 그 택시 타고도 가고 막 그 관광차 있어요. 특세차, 그 차도 타고 가고 막 그냥 엄청 기도하고 그랬는데 생각이 잘 안 나네요. <laughs> 제가 사랑의 교회 다녔습니다. 그 유명한 사랑의 교회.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우리 여기 본인 비리, 부인 비리, 장모 비리. 네, 보세요. 부인 비리, 장모 비리, 본인 비리. 아유, 예. 제가 차고도 넘칩니다. 범죄가. 아이고, 오셨나요? 오셨나요? 오셨나 보네요. 오셨나 보네요. 저는 예, 따라가서 얼른 끄고 교회로 들어가겠습니다. 어차피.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쪽에 오셨네요. 잠깐만요. 잠깐만. 아, 이쪽으로 가실 겁니다. 예, 저쪽에. 네. 네.
저리로 갈 걸.
네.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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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잠깐만요. 제가 그 안에 못하니까요. 끄고 들어가서 예배 드리고 나올게요. 가서 기도 빡세게 하고 올게요. 대통령 되게 해달라고요.